저는 항상 여행은 이런 여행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윤창열 교수님 같은 이런 정말 대가시거든. 제가 아는 몇 안 되는 정말 훌륭한 대가입니다. 여러분들이 오늘 몇 마디밖에 아직 못 들어보셨지만 그 아주 자세하고 깊숙한 그 강론에 그걸 정확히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대한민국에 몇 분 안 계셔요.
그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는 말씀을 하신 분이 있잖아요. 우리는 바른 역사를 찾고 세우는 것입니다. 우리는 오직 그 사료에 근거해서 올바른 역사를 세워나가는 것이면 되겠고.
중국을 이해하기 위해서 여행을 와본 적이 몇 번 있는데 우리나라의 역사를 이해하기 위해서 중국이 온 것은 오늘이 처음입니다. 너무 뜻깊은 여행인 것 같고요. 여러분과의 만남도 큰 인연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
선진도 거기에 이제 갔다 오는데 그 이름이 거창하잖아요. 그런데 그 주변 말이죠. 이 안개가 끼어가지고 바다도 안 보이고 말이야. 무슨 이게 상당히 침울해요. 내가 느낀 감정은 그렇습니다. 그런데 그것이 이제 가령 오늘의 우리 현실이 아닌가, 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오늘 이제 올천날인데, 둘째, 셋째, 우리 마지막까지 멋있는 여행을 하면서 그 안개 묻혀있는 그런 우리 그 정신세계가 마지막 가는 날은 명료하게 태양이 말이죠, 빛나도록 그렇게 되기를 기원합니다. 예, 이걸로 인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